나의 멋진 미래를 위해서 단기적인 만족을 포기한다. 하면 진짜 소비 목록 팍팍팍팍 지워지는 소리 들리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작가 나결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요, 오직 스스로의 힘으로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52가지 공통점이라는 책 이어서 나가보려고 해요. 어떻게 이 사람들이 돈 관리를 했는가, 돈 관리 부분을 함께 보려고 하거든요. 평범한 사람들과 백만장자들이 많은 차이가 나는데요. 일단 우리가 확언을 한번 해보자면, 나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해서 단기적인 만족을 포기한다. 나는 나의 멋진 미래를 위해서 단기적인 만족을 포기한다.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정서적으로 필요한 걸 토대로 구매를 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스트레스성 폭식이라는 말 이제 들어보셨죠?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먹는다라고 자제를 포기한다거나, 내가 기분이 안 좋으니까 옷을 산다, 이런 식으로 보통 사람들은 즉각적인 만족을 자기 감정에 따라서 정서적 욕구를 토대로 구매를 결정했는데요. 백만장자들은 긴 안목으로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결정한대요. 그러니까 장기 목표를 더 빨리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가 주 고민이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소득의 90%를 늘 원했던 자동차 할부금, 아파트의 임차료, 여러 차례의 외식과 배달 음식, 공공체육시설이 아닌 고급 헬스장에서의 운동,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분기별 휴가, 기분 전환에 의한 일종의 쇼핑, 이런 것들을 하면서 돈을 낭비해버린대요. 사실은 단기적으로는 좋을 거래요. 근데 백만장자들은 이제 긴 안목으로 소비를 즐겼대요. 새 스포츠카를 좋아하지만 아버지가 쓰던 것을 물려받아서도 했다는 거고, 새 옷을 입고 싶은 기분이 들 때는 옷을 사기보다는 옷장을 뒤져서 이미 갖고 있던 옷 중에서 지루함이 좀 덜한 것들을 우선 매치해봤대요. 그래서 어쨌든 장기적 이득을 위해서 단기적 만족을 참을 줄 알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인생과 재물을 다 다루고 통제하는 방법이래요. 단기 만족 지연 능력을 길러라는 거죠. 순간적인 내 감정을 채워주는 소비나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할 일이 엄청 많아요. 단기 만족을 선택하는 사람은 아, 나 지금 좀 쉬어야 되겠어 하면서 그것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단기 만족 지연 능력이 가진 사람들은 아, 나 이거를 완성할 때까지는 좀 자제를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일단은 멈춘대요. 그리고 나서 내가 할 걸 다 하고 나서 한다는 거예요. 단기적 만족을 지연시키는 질문 3가지. 일단 자신의 소비 습관을 평가해 보래요. 최근 구매한 물건 3가지를 적어보고 단순한 단기적 만족을 위한 소비인지, 구체적 필요에 의한 소비인지를 보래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제가 세일하는 샌들을 사야지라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샌들이 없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하얀색 샌들을 신고 싶었어요. 주문하려고 보니까 세일을 하니까 이게 배송료도 들고 옆에 세일하는 상품들이 막 많은 거예요. 1,500원이라는 배송료를 안 내기 위해서 다른 거 몇 개를 더 사야지 이 생각을 하면서 막 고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챕터를 공부하면서 생각을 바꿔먹었어요. 순간의 만족을 위해서 내가 이 가을 신발까지 지금 <laughs> 준비하는 게 맞는 건가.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내가 그냥 하얀색 신발 사고 싶으면 딱 하나만 사고 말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구체적 필요에 의한 소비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지금 그 하얀색 신발 하나도 살까 말까 고민이 돼요. 그래서 구체적 필요에 의한 소비인지 고민해 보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순간적 만족을 위해 소비했던 최근 세 건의 구매가 현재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삶의 가치를 더해준 건지, 혹은 과중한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순간의 치유였는지, 내 삶 자체를 가치를 올려주는 소비였는지 고민해보래요. 이렇게 하면 진짜 소비 목록 팍팍팍팍 지워지는 소리 들리지 않나요? <laughs> 단기적인 만족 지연을 위해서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건을 구입하래요. 그리고 그 물건이 장기적 개인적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다가가게 해줄지 자문해보래요. 이제 단기적 만족을 위한 소비를 하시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가치를 확실히 높여주는 소비를 하라고 이 책에선 이야기합니다.